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휴가 갔다 오면서 지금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 여러분들께 남겨드립니다. 코로나가 재유행하게 되면서 진단키트 관련주들에 대한 상승이 주식시장에서 현재 다시 상승 랠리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확진자 수도 지난달 유월 말부터 하락 추세에서 증가 추세로 전환되고 있으면서 굉장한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최소 육만 명에서 최대 칠만 육천 명까지 발생할 수 있다고 관측이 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관련주 정리 꼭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제 영상 보시면서 정리하고 어떻게 수익 가져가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본 영상 시작할게요. 자, 우선은 이거 보면서 여러분들 알고 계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유행 확진 추이입니다. 일단은 최대 칠만 육천 명까지 예상이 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현재 유세종인 코로나십구 오미크론 엑스비비는 중증도에 대해서는 확인이 되고 있지는 않고요. 위험도는 당연히 그렇게 높진 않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확진자 증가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밝히고 있는 상황인 만큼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사이트 들어가서 여러분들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접종, 어느 정도 접종은 거의 다 많이 끝났어요, 여러분들. 저도 삼 차 접종을 일단은 다 맞았기 때문에 감염병 등급 하향 등 이 단계 일상회복 시행을 앞두고 이번 재유행은 다시 한번 경각심을 심어주고 이번 여름철 휴가 기간이죠. 재유행이 지나는 시점에서 어느 정도 일단은 진단키트 관련주부터 먼저 들썩이고 있다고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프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점점 상승세 이렇게 보이시죠? 상승세, 그리고 확진자 수도 굉장히 칠월 첫째 주보다 칠월 넷째 주가 지금 확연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왜 코로나 주가 일단 수급이 쏠리냐라고 했을 때 어느 정도 전쟁, 전쟁이 지금 발발하면서 시장 증시 나스닥도 무너졌고 아시아도 무너졌죠. 무너진 상황에서 수급은 당연히 제약바이오로 갑니다. 거기에 지금 모멘텀이 이게 터져준 거예요, 여러분들. 재유행이 터져줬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지금 진단키트로만 수급이 쏠리고 있는 상황으로 보이면 되고요. 이러한 시기 당연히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기 위해서 타점 빠르게 잡아야 됩니다. 아직 찌라시 돌고 있는 종목들도 많고요. 그러한 종목들 제가 뒤에서 오픈해 드릴 테니까 계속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제가 오늘 두 종목 정도 말씀을 드릴 건데 에스디 바이오센서 주가 회복의 찬스입니다, 여러분들. 이걸 왜 가지고 왔냐? 일단은 이번 재유행으로 상승했던 코로나 진단키트 관련주들 있죠.
가장 변동폭이 컸던 종목 중에 하나가 에스디 바이오센서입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첫 번째로 가장 컸고요. 차트를 이렇게 보게 되면은 그거 보면은 일단은 중장기 하락 추세선, 이 파란 색깔 선을 보게 되시면은 굉장한 하락 추세선이 나옵니다. 이때 이렇게 나와줬고요. 아마 여기 구간에 물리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만 원 후반대에 물량이 굉장히 많은데 반드시 지지해 주어야 되는 구간이 만 원 초반대입니다. 여러분들 초반대. 칠월 이십칠일에서 삼십일일쯤 바닥이라고 제가 표시를 해드렸고요. 이때부터 지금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주가 회복의 찬스고요. 지금의 모멘텀 무조건 힘을 받아서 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구간 있죠. 이 구간. 이 구간만 뚫리면 당연히 이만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돌파 기대선 이만 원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요. 우선은 돌파 기대입니다. 이 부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두 번째는 일단은 휴마시스입니다. 휴마시스 일단 일봉 차트를 살펴보게 되면은 이십이 년도부터 육천육백 원에서 삼천 원 사이 있죠. 이때 사이입니다. 이때 사이. 이때 사이 구간에서 큰 박스권을 일단 그려가요. 근데 올해 오월 달에 이탈을 하죠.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 폭포수처럼 쏟아진 구간. 이 구간에 이탈을 하면서 계단식 하락을 보여주면서 최근 코로나 재유행 이슈로 다시 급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계단식 하락을 하던 중에 일정한 패턴을 그리면서 거래량 발생과 주가 상승을 보여주는 모습은 매집의 흔적으로도 볼 수 있을 것이고 다시 삼천 원 구간을 회복해 주죠. 이 가격대를 지켜주는 게 단기적으로 중요한 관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표시를 해드렸죠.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 삼천 원대 이 박스권세 이때를 지지를 해주냐 마느냐의 문제인데 현재 뚫고 올라가 줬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중요한 관점의 키포인트는 이미 도달을 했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요. 현재 시점에서 만약에 신규 진입을 한다면 오일선 부근에서 매수를 해주시고요. 오일선 이탈 시에 손절로 두고 단기적인 대응을 하는 것도 전략을 세우기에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일단은 팔월 오늘이죠. 오늘 거래량 실린 음봉이 조금 의심스럽기는 하지만 시장의 수급이 코로나 재유행 쪽으로 쏠린다면 충분히 이겨내고 한 차례 더 급등이 나와줄 수 있다고 봐요. 그 급등 구간이 언제다? 돌파 주시하고 있는 이 구간. 돌파 주시를 하고 있는 이 구간 있죠. 사천 원에서 사천오백 사이. 이 구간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일단 제가 코로나 재유행을 하게 되면서 에스디 바이오센서 그리고 휴마시스 있죠. 한번 살펴봐 드렸어요. 일단은 자칫하면은 조금 더 한번 물릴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히 생각을 해주시고요. 일단은 제가 이렇게 타이핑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하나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코로나 재유행 때 일단 과거의 사이클 있죠. 코로나가 발생했을 때 재유행 사이클, 이거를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일단은 코로나 발생 시에 제가 간단하게 적어드렸는데 첫 번째로 진단키트가 부각이 옵니다. 두 번째 치료제 오고요. 세 번째 마스크. 지금 왜 제가 물음표를 해드렸냐면 우리가 코로나가 없을 때는 마스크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뭐 그렇게 강하진 않을 것 같고요. 단기적인 반등, 모멘텀에 의한 단타성인 그런 상황으로 보여질 것 같기 때문에 이렇게 번외로 놔뒀고요. 네 번째로는 운송주가 옵니다. 다섯 번째 비대면 오죠. 근데 비대면 할 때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될 게 교육주 있죠. 과거에는 교육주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해줬어요. 모멘텀이. 왜냐? 뭐 학교 문 닫는다, 우리 회사 재택으로 전환한다 등등 해서 뭐 비대면 그리고 재택근무 이렇게 많은 사항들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하지만 이거에 대한 대응은 지금 현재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힘은 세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은 저는 이 일, 이 단계 진단키트 지금 부각 왔죠? 그 다음에 치료제 올 겁니다. 이 정도 두 가지만 보셔도 사이클에는 충분하다 라고 일단은 현 시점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사이클 한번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돼요. 운송주 반드시 옵니다. 운송주 반드시 올 거고요. 이게 만약에 운송이 온다? 그러면 딸려오는 게 뭐다? 제지 관련, 포장 쪽, 이쪽 무조건 옵니다. 이쪽 오기 때문에 관련 흐름 여러분들 꼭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고, 이거 관련해서 제가 지금 이제 찌라시 종목 공개해 드릴게요. 자, 우선 공개해 드리는데 오늘 아침이죠. 팔월 팔일 제가 이렇게 적어 드렸어요. 찌라시 일단 판단을 각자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엠폭스 확산에 대해서 보건비상사태 재선언을 검토한다고 합니다. 코로나와 엠폭스가 합쳐진 이 종목 뭘까요, 여러분들? 이 종목 관련주 궁금하신 분들 오픈 지금 해드리고 있고요. 영상 지금 올라가고 나서 보신 분들, 바로 보신 분들, 문자만 이렇게 문자 사 번만 주시는 분들 제가 가감없이 오픈해드릴 테니까 정보 받아가 보고 싶으신 분들 꼭 문자 사 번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방에서 수젠텍, 수젠텍 관련해서 제가 단타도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꼭 확인해 주시고 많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코로나 지난 영상에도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한 겁니다. 코로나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진단키트에 엄청난 상승 랠리가 지금 나와주고 있고요. 여러분도 아직도 달리는 말에 올라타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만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실 건가요?
찌라시 정보 제가 오픈해 드릴 테니까 옥석 가리기 다 같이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코로나 먹을 자리 정말 좋습니다. 수익 내기 좋은 상황이고요. 실시간 급등주 잡아보기 어렵지 않습니다. 아래로 문자 주시고 실력 보여드릴 테니까 이칠팔사 구삼구육 문자 사 번만 발송해 주신 분들 제가 안내 바로바로 해드릴 테니까 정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 만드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되니까 여러분들 영상 마치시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제 채널 아래 댓글 통해서 추가적인 정보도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만 영상 마칠게요.